반갑습니다. 정원다육화분 채널의 정원입니다. 평범한 일상에 행복을 드리는 다육화분 채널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일 영상이고요. 오늘도 이렇게 예쁜 신상 공방분으로 영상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들 행복한 주말 보내고 계신가요? 택배 벌써 받으시고 분갈이 시작하셔서 사진 보내주시고 계신데요. 다들 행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오늘도 이렇게 예쁜 화분들 보시면서 힐링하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한 점씩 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리는 일 번 화분은 드 앨리스 공방에서 제작해 주신 화분입니다. 예쁜 꽃나무에 반짝반짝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인데요. 몸체의 색상도 너무너무 예쁘죠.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에 좋은 화분입니다. 화분의 뒤쪽에 드 앨리스 공방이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는데요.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고요. 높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배수끼리 하트 문양으로 제작된 화분이고요. 일 번 화분은 개당 오만 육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조금 할인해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번 화분과 나란히 놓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공방분들 다들 세트로 구입 많이 하시는데요. 이 번 화분은 이렇게 예쁜 꽃다발을 그려주신 화분이네요. 그림도 굉장히 섬세하고 정교한 화분이지만 어떻게 보면 여성스러운 그런 화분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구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이 번 화분이 화분의 입구의 전이 조금 더 넓은 디자인이네요. 이 번 화분도 개당 오만 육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할인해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번 화분과 삼 번 화분을 나란히 놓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두어도 또 너무나 세트 같은 그런 구성인데요. 너무너무 예쁘죠? 예쁜 꽃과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드 앨리스 공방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높이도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화분이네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삼 번 드 앨리스 공방 화분도 개당 오만 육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할인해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정스공방 화분입니다. 이 시리즈 많이들 기다려주셨는데요. 또 기다려주셨던 분들께 제가 따로 메시지 남겨드렸고요. 이번에 이렇게 더욱더 예쁘게 제작된 화분입니다.
개당 가격 만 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색상은 영상과 동일하게 여섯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육 종 세트 구입 시 육만 육천 원이지만 할인해서 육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작은 목대 있는 다육이 식재 가능한 화분입니다. 러블리로즈 식재하면 너무너무 예쁘겠죠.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도 팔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사 번 정스공방 화분은 개당 만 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육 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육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오 번 화분은 넉넉한 사이즈로 창을 식재하기 좋은 화분인데요. 개당 가격 만 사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외경 사이즈로 십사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고요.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굉장히 풍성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대품 창까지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오 번 화분은 개당 만 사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사 종 세트 구입 시에는 오만 육천 원이지만 또 할인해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육 번 화분은 본토 화분입니다. 지난번 캐릭터와 풍경분을 소개시켜드렸던 공방인데요. 이번에는 이렇게 예쁜 꽃분으로 제작해주신 화분입니다. 개당 가격 이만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사 종 세트 구입 시에는 팔만 원이지만 조금 할인해서 칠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이렇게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도 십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커다란 꽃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이고요. 바탕 색상이 이렇게 네 가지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육 번 본토공방 화분은 낱개 가격은 개당 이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한 분이 사 종 세트를 구입하시게 되면 조금 할인해서 칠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칠 번 화분은 수공방 화분입니다. 이번에 입고된 신상 사각분인데요. 개당 가격 이만 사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사 종 세트 구입 시에는 구만 육천 원이지만 역시 할인해서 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모두 낱개 구매 가능한 상품입니다. 화분의 측면까지도 이렇게 예쁜 꽃송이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인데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높이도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고요. 위쪽에서 바라봤을 때 전도 이렇게 너무나 예쁘게 제작해 주신 화분이네요. 가볍게 유약이 칠해져 있어서 더러움을 잘 타지 않는 화분이고요. 아래 안정감 있는 다리랑 넉넉한 배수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칠 번 수공방 화분은 개당 이만 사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한 분이 사 종 세트를 구입하시게 되면 할인해서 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팔 번 화분은 더 나은 공방에서 제작해주신 신상 화분입니다. 어, 예쁜 화병 디자인의 화분인데요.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옆에 종이컵을 한번 놓아봐 드릴게요. 이렇게 목대 있는 다육이, 대품 다육이라든지 군생 다육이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를 이렇게 예쁜 프릴 디자인으로 제작해주신 화분입니다. 외경 사이즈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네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양쪽에 이렇게 배수길이 만들어져 있고요. 하단에 더 나은 공방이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습니다. 팔 번 화분은 개당 삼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자, 구 번 화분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커다란 붉은 색상 꽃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이고요. 역시 이렇게 안정감 있는 예쁜 화병 디자인의 화분입니다. 화분의 외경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네요. 구 번 더 나은 공방 화분도 개당 삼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한 분이 이렇게 나란히 세트를 구매하셔도 너무나 예쁜 화분입니다. 팔 번 화분과 구 번 화분은 더 나은 공방 화분이고요. 개당 삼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십 번 화분과 십일 번 화분은 미르공방 화분입니다. 예쁜 꽃과 보석 그리고 나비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이고요. 바탕 색상도 너무나 달콤한 그런 색상의 화분입니다. 개당 가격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인데요. 이 종 세트 구입 시 칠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높이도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기 때문에 여러 포트 합식 가능한 화분이고요. 십 번 화분과 십일 번 화분은 개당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꽃향기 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예쁜 수국꽃을 가득 그려주신 화분인데요. 개당 가격 이만 팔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 한 점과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 한 점을 세트로 구성한 상품입니다. 이 종 세트 구입 시에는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화분의 입구가 넓은 디자인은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옆에 디자인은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뒤쪽까지도 이렇게 예쁜 꽃송이와 꽃향기 공방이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는데요. 십이 번 꽃향기 공방 세트는 이 종 세트 구입 시 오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십삼 번 화분은 다빈공방에서 제작해주신 귀여운 캐릭터 화분입니다. 사각분이기 때문에 베란다나 키핑장에서 이렇게 정리하시면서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개당 가격 만 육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사 종 세트 구입 시 육만 사천 원이지만 할인해서 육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어린 왕자인가 봐요. 이렇게 커피를 마시고 귀여운 강아지를 안고 있는 디자인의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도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인데요. 십삼 번 화분은 사 종 세트 구입 시 육만 사천 원이지만 할인해서 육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십사 번 화분은 초이공방 화분입니다. 역시 이렇게 예쁜 수국꽃에 꽃송이 하나하나까지도 이렇게 반짝반짝 보석으로 채워주신 화분이고요. 이렇게 가득 꽃을 그려주신 화분입니다. 식물을 식재하고 어느 쪽에서 바라봐도 예쁘지만 또 이렇게 식재하지 않고 바라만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예쁜 화분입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십칠 센티미터가 넘고요. 높이도 십삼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화분이네요. 어, 대품 다육이라든지 창 목동이 식재했을 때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그런 화분인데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굉장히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금액대가 있는 화분이지만 충분히 소장가치 있는 예쁜 명품 화분이고요. 십사 번 초이공방 화분은 개당 십팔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십오 번 화분도 초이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동화 속에서 나온 듯한 예쁜 화분이고요. 역시 이렇게 한 바퀴 삥 둘러서까지 예쁜 꽃과 보석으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입니다. 개당 가격 구만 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옆에 종이컵을 한번 놓아봐 드릴게요. 이렇게 목대 있는 다육이 식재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의 롱분입니다. 화분의 외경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입니다. 그리고 화분의 높이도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네요. 화분의 다리까지도 이렇게 연결하셔서 그림을 그려주신 화분이고요. 아래 넉넉한 배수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십오 번 초이공방 화분은 개당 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다양한 수제 공방분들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고요. 또 메시지가 어려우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 꼭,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